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오전에 검찰에 삼 차 소환 조사를 받기 위해 검찰에 출석을 하면서 또 한 번 작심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경제는 나락으로 빠지고 국민의 민생은 도탄에 빠지고 있는데 윤석열 너는 대체 뭐하고 있는 것이냐, 이게 나라냐라는 국민의 원성이 하늘을 찌르고 있다. 정치 검찰을 동원해서 정적 죽이기와 전정권 지우기로 칼춤을 추는 동안에 곳곳에서 국민들의 곡소리가 늘어나고 있다. 전세 사기 등으로 밤잠 설치는 국민들이 전국에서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데 공정한 수사로 질서를 유지해야 할 이 공권력을 대체 뭐하는 중이냐. 유검무죄, 무검유죄다. 곽상도 오십억 뇌물 의혹이 무죄라는데 어떤 국민들이 납득을 하겠느냐. 이재명 잡아보겠다고 쏟아붓는 그 수사력에 십분의 일만이라도 오십억 클럽 수사에 쏟아부었다면 이런 결과 결코 없었을 것이다. 어떤 청년은 주 백오십 시간을 노예처럼 일해도 먹고 살기조차 팍팍한데 고관대작의 아들 사회초년생은 퇴직금으로 오십억 원을 챙긴다. 이게 윤석열 정권이 말하는 공정이냐? 평범한 청년들의 억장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지 않냐? 이재명 죽이자고 없는 죄 만들 시간에 전세 사기범부터 잡고 또 벼랑 끝에 내몰린 민생 구하는데 힘을 쏟아라. 벌써 세 번째다. 첫 번째 소환으로 세상 떠들썩하게 했던 성남에프씨 사건, 아직까지 뚜렷한 물증 하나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 지연조사에 추가 조사 논란까지 벌어진 두 번째 소환 이후에도 검찰에 조종되는 궁박한 처지에 빠진 이들의 번복된 진술 말고는 대체 증거 하나 찾아낸 거 있냐? 김성태 전 회장만 송환이 되면 이재명은 마치 끝날 것이라면서 변호사비 대납 의혹 그렇게 마구 부풀리더니 김 전 회장이 구속이 됐는데도 변호사비 대납 의혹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공평무사해야 할 수사권을 악용해서 온갖 억지 의혹 조작하더니 이제는 해묵은 북풍몰이 조작 시도하고 있다. 사실 많이 억울하고 많이 힘들고 많이 괴롭다. 지금처럼 포토라인 플래시가 장렬하는 공개 소환, 회술래 같은 수치다. 권력의 하수인이던 검찰이 이제 권력 그 자체가 됐다. 승자가 발길질하고 짓밟으니까 패자로서 감수할 수밖에 없다. 모두 제 업보로 알고 감수하겠다. 국민들의 삶이 하루하루 망가져가는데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생각한다. 권력이 없다고 없는 죄 만들고 권력이 있다고 있는 죄도 덮는 유권무죄, 무권유죄의 검사 독재 정권에 결연히 맞서겠다. 거짓의 화살을 피하지 않고 진실만이 방패를 굳건하게 믿겠다. 윤석열 정부가 손 놓고 있는 민생 챙기고 퇴행하는 민주주의 지키고 전쟁 위험에서 평화를 지켜내겠다. 주어진 소명과 역할에 한치의 소홀함도 없이 일각 일초도 허비하지 않고 혼신의 힘을 다하겠다.
밤을 지나지 않고 새벽에 이룰 수는 없다. 유난히 깊고 긴 밤을 지나는 지금 이 순간 동트는 새벽이 반드시 올 것으로 믿는다 라고 말하면서 청산으로 들어갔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의 메시지를 요약해보자면, 야 윤석열, 너 정신 차려. 이대로 가면 너 오래 못 가. 민생이 파탄나고 있는데 정치검찰 앞세워서 없는 죄 덮어 씌워가면서 언론 플레이로 국민 선동한다고 진실 달라지지 않아. 그러다 한 방에 훅 가. 지금은 네가 승자인 것 같지만 이 어둠이 안 끝날 것 같느냐. 내 비록 고달프고 힘들지만 끝까지 싸워서 반드시 이겨내고 승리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 뭐 머지않아 보입니다. 자, 이재명 대표가 곽상도 아들 오십억 원의 퇴직금 문제도 언급을 하셨는데 지들 스스로가 지들 발등을 찍은 꼴이 된 것입니다. 곽상도 아들이 오십억 원의 퇴직금을 받은 부분이 뇌물이 아니라고 이 판결한 대단한 사법부 때문에 윤석열의 검찰 공화국이 정의롭다고 착각을 했었던 일부 시민들조차도 이제는 윤석열의 민낯을 알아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이제는 말입니다. 최소한 국민의 눈치도 보지 않고 아주 그냥 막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범들에 대한 일 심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충격적인 판결이 또 나왔습니다. 법원은 권오수에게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 그리고 벌금 삼억 원을 선고를 했습니다. 사실상 또 면죄부를 준 것입니다. 기가 막혀 말이 안 나올 지경입니다. 주가 조작을 했다는 정황과 증거가 이미 명확하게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판결이 나왔다는 것은 사법부가 윤석열 권력에 납작 엎드리며 충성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 판결이라고밖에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표창장 위조 의혹은 징역 사 년인데 주가 조작은 집행유예랍니다. 정말 무법천지입니다. 뿐만 아니라 시세 조정 등에 함께 참여한 혐의로 함께 기소가 됐던 일명 선수 등도 징역형 집행유예 그리고 벌금형을 선고를 받았고, 또 일부는 공소시효가 지나 면소 판결을 받고 또 일부는 무죄를 선고를 받았으며, 주가 조작 혐의 중에 이천십 년 시월 이십일일부터 이천십이 년 십이월 칠일까지 사이에 벌어진 행위만 하나의 범죄, 포괄일죄로 보고 공소시효가 완성되지 않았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자, 재판부는 피고인들의 행위는 시세 조정의 동기와 목적이 있었지만 시세 차익 추구라는 목적을 달성하지 못해 성공하지 못한 시세 조정으로 평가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주가 조작한 것은 맞지만 시세 차익을 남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한 주가 조작은 아니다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검찰공화국에 이어서 이제는 사기공화국이 된 것 같습니다. 사기를 쳐도 뇌물을 받아도 주가 조작을 해도 범죄가 안 되는 대한민국. 단 하나, 표창장 위조만 범죄가 된다는 대한민국. 국민을 얼마나 개돼지로 보고 있으면 눈치도 안 보고 저런 짓들을 벌이는 것일까요? 그래도 좋다고 찍어주는 것들이 있으니까 저렇게 나오는 것이겠죠. 결론은 특검만이 답이다. 어찌 되었던 무죄가 아닌 유죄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특검은 무조건이다. 오늘 최고위에서 정청래 의원이 이렇게 말을 했지요.
대한민국 헌법 제팔십육 조 팔십칠 조 군인은 현역을 면한 후가 아니면 국무총리로 국무위원으로 임명할 수 없다. 우리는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군사 독재 정권의 삼십 년 세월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군인들이 총칼을 앞세워 국민을 겁박하고 학살을 해도 군인들은 처벌받지 않았고 승승장구했습니다. 이런 폐해를 막기 위해 우리 헌법은 현역 군인들이 정치와 행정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못 박고 있습니다. 군사 독재 정권 시절 군인들이 총칼로 국민들의 인권을 말살하고 국민들을 공포정치로 지배했다면 검사 독재 정권의 시절의 총칼은 검찰의 수사권, 영장 청구권, 기소권입니다. 군인들이 총칼로 사람을 죽였다면 검사들은 선택적 수사의 총으로 토끼몰이식 영장 청구와 기소의 칼로 사람을 죽이고 있습니다. 검사는 또는 검사의 아들은 죄를 저질렀어도 무죄입니다. 김학의 전 검사도 무죄고 곽상도 전 검사도 무죄입니다. 아버지가 검사 출신이 아니면 육백만 원 장학금도 유죄고 아버지가 검사 출신이면 오십억 퇴직금도 무죄입니다. 영상 하나 보시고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이건 부모를 보고 부모 때문에 이제 돈이 나간 거다. 저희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총장님 동의하십니까? 이건 부모를 보고 부모 때문에 이제 돈이 나간 거다. 저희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총장님 동의하십니까?
곽상도 전 검사께서 마치 본인의 이, 일을 비판하듯이 저렇게 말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럼 퀴즈 내겠습니다. 대리로 잠깐 근무하고 오십억 퇴직금을 받을 조건입니다.
첫째, 아버지가 검사 출신이고, 둘째, 아버지가 민정수석 출신이고, 셋째, 아버지가 곽씨여야 하고, 네 번째 조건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버지가 조씨면 절대 안 된다. 이게 오십억 퇴직금을 받고 무죄를 받는 조건에 해당됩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팔십육 조 팔십칠 조를 고쳐야 합니다. 군인과 검사는 현역을 면한 후가 아니면 국무총리, 국무위원으로 임명될 수 없다. 단 악질 검사는 영원히 임명될 수 없다. 이렇게 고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군사독재 정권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듯이 검사 독재 정권도 곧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오늘 또 검찰에 출석합니다. 검찰의 출석 소환 요구에 쪽쪽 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재명 대표 나홀로 출석을 합니다. 저희 지도부도 국회에서 배웅할 것입니다. 야당 대표는 검찰이 소환을 요구하면 쪽쪽 응하고 있는데 대통령의 아내 김건희 여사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으로 지난 대선 때 소환 요청을 받은 바 있는데 아직까지 마이동풍 우이독경입니다. 왜 소환에 응하지 않고 있습니까? 대통령의 아내는 법 위에서 군림합니까? 군인의 아내도 검사의 아내도 대통령의 아내도 아내일 뿐입니다. 혹시 아내가 대통령 남편을 지배하고 있습니까? 잘못된 관계, 잘못된 질서, 잘못된 지배는 결국 파멸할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김건희 수사는 안 합니까? 김건희 여사는 소환에 응하지 않을 것입니까? 그렇다면 곽상도 오십억 클럽도 무죄고 김건희 수사도 안 한다면 결국 특검으로 갈 수밖에 없다. 결론은 버킹검, 결론은 특검. 이상입니다.